환승연애의 현규와 해은의 카페 실물 후기가 올라오고 있다. 현규와 해은이 함께 카운터에 있는 사진이 공개됐다. 현규는 앞서 성수동 카페에서 토요일 일요일에 일한다고 예고했었다. 앞서 네티즌들은 현규의 카운터 모습과 카페에서 일하는 사진들을 공개했다. 이때 희두와 나연, 나은도 보였고 해은도 함께 있었다. 현규가 바쁜 것을 고려해 희두가 같이 카운터를 봐주기도 했고 사진이 찍혔다. 나중에는 해은이 현규와 카페 카운터를 같이 봐주고 있다고 한다. 네티즌들은 해은이 혼자 남아서 현규를 도와주고 있다고 전했다. 원래 희두, 나연, 나은도 있었는데 먼저 집에 갔고 해은만 남았다. 해은이 계속 남아서 카운터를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 한다. 이걸 보면 해은과 현규가 현실 커플이 맞는 것 같다고 전했다. 카페 안의 사람들이 현규와 해은이 다 지나가도 사진을 안 찍는다고 한다. 사람들이 현규와 해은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해주려는 분위기라고 전했다. 해은과 현규는 함께 카운터를 보며 다정한 분위기를 연출했다. 희두와 나연, 나은이 모두 가고 난 후에도 해은은 카페에 남아 현규를 도왔다. 방송 후 최초로 현규와 해은이 함께 있는 투샷이 찍히자 팬들은 흥분했다. 사진 속 현규와 해은은 함께 카운터를 보며 휴대폰을 보고 있다. 두 사람이 이때도 동시에 인스타를 보며 좋아요를 누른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해은과 사진을 찍은 네티즌이 사진을 올리기도 했는데 방송 속에서 보던 미모가 현실에서도 그대로였다고 전해진다. 해은은 속에 줄무늬 니트를 입었는데 방송에서 입은 것과 비슷했지만 줄무늬 개수가 약간 달랐다고 한다. 환승연애에서 처음 만난 후 5개월이 지났기 때문에 현규와 해은이 지금도 현실 커플일지 의문을 갖는 사람들이 있었다. 왜냐하면 방송 종영 이후 두 사람만 단둘이 있는 모습이 사진으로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방송이 한창일 때 현규와 해은이 카페에 단둘이 데이트했다는 목격담은 있었지만 사진 같은 증거는 없었다. 그러나 이번에 성수동 카페에서 현규와 해은이 단둘이 있는 모습이 포착되며 현실 커플이 맞다는 것에 무게가 쏠리고 있다. 더욱이 며칠 전 인스타 게시물에 두 사람이 동시에 좋아요를 누른 증거도 포착됐다. 동시에 누르려면 같이 한 장소에 있다는 뜻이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지난 5개월간 현규와 해은이 거의 매일 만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한 손님이 해은에게 편지를 전해줬고 해은이 어머어머어머 소리를 내며 편지를 읽어줬다고 한다. 편지의 내용이 굉장히 감동적인 것으로 추정된다. 현규와 해은의 앞으로의 활동에 사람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다.